의자라는 그 매개체를 통해서 떠오른 단어는 기댄다라는 거였어요. 기댈 수 있는 존재에 대한 생각에 대한 얘기를 하게 됐고요. 기댈 때 기대고 너무 멀리 떨어지지 말고 서로의 반경 안에 같이 있자 하는 그런 이야기예요. 안녕하세요. 저는 음악하는 사람이고 음악을 통해서 제 이야기를 하는 사람이고요. 뮤지션 그리고 창작자 윤종신입니다. 반갑습니다. 그러니까 이번 월간 윤종신 9호의 기댈게는요, 시디즈와 같이 콜라보를 하게 돼서 생각을 해본 계기도 됐지만 의자라는 그 매개체를 통해서 떠오른 단어는 기댄다라는 거였어요. 기댈 수 있는 존재에 대한 생각에 대한 얘기를 하게 됐고요. 제가 최근에 만든 노래 중에서 멜로디가 제일 좋은 노래 중에 하나인 것 같고요. 가사를 보면은 그 노래 속에 이제 뭐 뮤직비디오나 뭐 여러 가지 영상에는 의자로 표현되지만 가장 오랫동안 함께 해왔던 사람들, 뭐 연인, 아내, 또 부부, 친구, 그다음에 뭐 동료, 좀 오랫동안 호흡을 해왔던 사람들이 뭐 갈등도 있고 서로 지겨운 부분도 있겠지만은 점점점 세월이 지날수록 혼자 이렇게 우뚝 서 있다가 점점 서로 기울어지면서 기대게 되잖아요. 사람 인자처럼. 그런 느낌으로 기댈 때 기대고 또 우뚝 쓸 때는 우뚝 서고 너무 멀리 떨어지지 말고 적당한 거리감 가지면서 서로의 반경 안에 같이 있자 하는 그런 이야기예요. 생각보다 웃는 일도 적고 굉장히 쓰디쓴 일도 많은데 결국 그런 일 겪을 때 도움되라고 있는 게 또 동반자고 그런 거기 때문에 그런 쪽에 좀 중점을 둬서 가사를 쓴 것 같아요. 의자라는 걸 떠올렸을 때 기대다라는 동사가 생각이 나면서 기댄다라는 게 사람과의 관계에 있어서 어떤 사람한테 적용이 될까? 가장 가까운 서로 기대고 살아온 사람들, 기대할 사람들, 지금 기대고 있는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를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했고, 노래를 쓰고 보니까 되게 좋은 축가가 하나 나온 것 같아요. 어렸을 때, 젊었을 때 누가 앉으라 그러면 강제로 앉는, 공부해야 될 때, 교실로 들어가야 될 때 그랬던 존재의 의자였던 것 같은데, 이 일을 시작하고 그럴 때부터는 조금씩 생각하는 곳이라는 생각이 많이 들게 됐던 것 같아요. 또 지금 이 나이가 이렇게 오면서까지는 이제는 천천히 조금 더 내 몸을 기대는 곳이라는 의미가 좀 더 커지는 것 같아요. 앞으로 저는 계속해서 저 혼자만을 위해 살아갈 수는 없는 것 같고, 이 노래 의미처럼 사람들 관계 속에서 느껴지는 제 이야기를 노래로 표현하면서 살아가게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음악적 영감은 어디서든 얻는 스타일이에요. 평소에 순간순간 떠오른 여러 가지 생각들, 짧은 단상들을 항상 메모를 하는 편이거든요. 제 삶에서 존재하는 어떤 생각, 어떤 일들에서도 힌트를 얻는 편인 것 같아요. 제가 어떤 음악을 할지는 지금도 좀 모르겠고요. 그냥 지금 할 음악만 있는 거죠. 저는 이렇게 순간이 모여서 인생이 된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먼 계획을 좀 안 잡는 편이에요. 짧은 계획을 나눠서 짧은 순간에 좀 충실한 편인 것 같고, 그게 모여서 지금 뭐 커리어도 되고 그랬던 것 같아요. 내 주위에 의자 같은 사람이 분명히 있을 텐데 가끔씩만이라도 되게 고맙다는 생각을 가지자, 뭐 이런 생각들이 좀 컸던 것 같아요.